크리스토퍼 무어가 말하는 갈등의 원인이 있어요. 어, 커뮤니케이션이 아까처럼 잘 안 돼가지고 갈등이 생기겠죠. 그럼 갈등의 원인이라는 게 있는데 구체적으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어떤 원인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는 가치관입니다. 자, 우리 이조 선생님들하고 제가 신앙이 다르죠. 신념이 다르고 고정되어 있는 관념이 다릅니다. 여태껏 이렇게 살아왔던 방식이 다르죠. 자, 그 다음에 사실관계입니다. 우리는 똑같은 현상이나 똑같은 사실을 보고도 다르게 해석할 때가 있어요. 네, 똑같은 경험을 하고도 기억이 다르게 남을 때가 있죠. 네, 오늘 워크샵을 했어요. 오늘 워크샵을 했는데 그때 강사가 어땠다라고 다른 기억을 가지고 있어요. 무엇인가를 봤을 때 그 뒤에 다르게 해석하는 그런 차이점들이 있죠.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인간관계입니다. 아마도 조직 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고민하는 부분의 하나가 인간관계가 되겠죠. 예. 자, 우리가 선생님들끼리 만났을 때, 우리 처음 만났을 때도 그랬잖아요. 신뢰감이 부족할 수 있고, 친근감이 부족할 수 있고, 예. 그리고 어떤 오해가 생겼다든지, 또는 뭔가 커뮤니케이션을 전달했는데 잘못 전달되었다든지, 예. 그런 어떤 관계 속에서 갈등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자, 네 번째는 이해관계인데요.